박원순 씨 대중교통 무료 논란. 오십억보다 시민 생명이 우선이고 내 돈이 아니고 시민의 혈세이니깐 마음대로 사용한다. 서울시에서는 오전 영 시부터 오후 네 시 기점 초미세 먼지 평균 농도가 모두 나쁨 마이크로그램 슬래시 엠 이상이고 다음 날도 나쁨 예시될 시 발동. 서울시버스 지하철에 대한 무료와 자율 이부제 시행 이에서 삼천 원 없어서 못한다고 하루 오십억 원을 낭비. 참 흰심한 양반 자기 돈 아니라고 막 퍼쓰고 선거가 돌아오니 표도 공짜로 주세요 하십시오. 강단 있게 자가용을 포기하고 대중교통을 이용 미미한 차량 감소로 미세먼지를 줄이겠다는 발상 자체가 비상식적 중국에서 오는 것이 확실한데 중국 때문이라고 말 못하고 죄없는 국민들 혈세 가지고 선심 쓰는 듯 하는 것은 교모한 삼선 시장을 노린 듯 하나같이 생각하는 것이 근시안적 사고와 포퓰리즘 정책으로 가는 숙구좌파 시장의 양심 국민의 피같은 세금부터 생각해보시길 바란다.